냠냠. 자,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가성비 대용량 과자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한입 허니꽈배기입니다. 가격은 8,560원이고요. 총 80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553칼로리입니다. 귀여운 미니 사이즈여서 먹기가 편하고요. 식감은 많이 딱딱하지 않고 오독하고 바삭합니다. 맛은 달콤하고 고소해서 맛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아서 물리는 느낌 없이 맛있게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허니쌀과자입니다. 가격은 8,630원이고요. 칼로리는 100g당 540칼로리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양이 진짜 무자비하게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많고요. 식감은 진짜 바삭바삭합니다. 맛은 달달하고 짭짤한 계속 손이 가는 단짠단짠 맛이고요. 그리고 쌀과자답게 고소한 맛도 잘 느껴져서 정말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코콜라 몬테코 초코칩 쿠키입니다. 가격은 5,600원이고요. 한 봉지에 과자가 4개씩 총 18봉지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100g당 490칼로리입니다. 식감은 오리온 초코칩 쿠키와 비슷하고요. 먹기 전부터 코코아 향과 바닐라 향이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초코맛 자체가 진한 편은 아니지만 달콤한 맛도 잘 느껴지면서 중간중간 초코칩도 씹혀서 맛있고요. 커피랑도 궁합이 좋은 정말 괜찮은 맛있는 과자입니다. 냠냠. 자, 오늘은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쫄깃쫄깃한 먹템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성 담은 올리브 치아바타 식빵입니다. 가격은 3,980원이고요. 칼로리는 대략 한 장에 60칼로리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고소한 향이 솔솔 나면서 말랑하고 쫄깃해서 식감이 좋고요. 중간중간 올리브도 씹혀서 올리브의 풍미가 기분 좋게 느껴집니다. 고소하고 담백해서 정말 맛있는 기대 이상으로 만족감이 좋은 식빵이니까요. 꼭 한번 냠냠해보세요. 두 번째는 피코크 가래떡 떡볶이입니다. 가격은 4,980원이고요. 칼로리는 확인이 안 되니까 패스. 자, 2인분 치곤 양이 좀 적어서 개빡치지만 매콤달콤한 국물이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떡은 가래떡답게 쫄깃함이 살아있어서 씹는 맛이 좋습니다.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고요. 특히 국물이 진짜 맛있어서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바로 극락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남해 마늘 치즈 베이볼입니다. 가격은 5,980원이고요. 총 16개가 들어있고 칼로리는 대략 한 개에 85칼로리 정도로 아닐 수도 있어요. 진짜 모르겠다. 블루베리와 어니언 두 가지 맛으로 구성됐고요. 식감은 베이글처럼 쫄깃하고 쫀쫀합니다. 달콤한 갈릭 소스와 고소한 치즈가 잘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고요. 아침에 아메리카노와 함께 간단한 아침 식사로도 먹기 좋습니다. 냠냠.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편의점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800튜브 초코입니다. CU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800원, 칼로리 아하, 이거 터졌네. 에헤이, 조졌네. 여튼 칼로리는 140칼로리입니다. 질감은 일반적인 쭈쭈바와 똑같고요. 맛은 빠피코와 비슷한데 단맛이 좀 더 강한 편이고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맛이 준수. 아하, 튀었다. 아, 진짜 조전. 두 번째는 리얼 프라이스 500번입니다. GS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500원, 맛은 멜론, 바나나, 망고를 준비했습니다. 질감은 서걱거리는 샤베트 느낌이고요. 맛과 향은 맛별로 진하게 잘 느껴져서 맛있습니다. 메로나처럼 밀키하고 쫀쫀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500원짜리 치고 맛이 괜찮았습니다. 자, 세 번째는 청콘입니다. CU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1,000원이고 맛은 딸기 우유와 초코 바닐라를 준비했습니다. 1,000원짜리라서 밀도감이 좀 떨어지지만 밀키하고 부드러운 맛을 맛볼 수 있고요. 과자는 복불복으로 바삭하거나 눅눅해서 알아서 잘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딸기 우유와 초코 바닐라 둘 다 이름처럼 맛이 잘 느껴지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가성비 있게 냠냠해보세요. 냠냠. 자, 오늘은 무조건 맛있는 다이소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벤토 드럼스틱 Sweet and Spicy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칼로리는 259칼로리입니다. 농심 닭다리 과자와 모양이 비슷하고요. 식감은 바삭바삭합니다. 맛은 벤토 불징어처럼 매콤하고 달달해서 중독성이 느껴질 정도로 맛있고요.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지만 맥주와 함께 먹으면 진짜 개꿀맛을. 자, 두 번째는 귀리 방앗간 크림 카레입니다. 가격은 1,500원이고요. 칼로리는 320칼로리입니다. 뜯자마자 카레향을 진하게 맡을 수 있고요. 식감은 일반적인 크리스피 롤처럼 바삭합니다. 자, 맛은 역시 카레 맛이 아주 진하게 나는데요. 짭조름한 카레 맛과 달달한 크림이 밸런스가 좋아서 정말 맛있습니다.
자, 귀리 방앗간 크림카레 짭짤한 맛을 좋아한다면 꼭 한번 냠냠해보세요. 세 번째는 허니 달고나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총 14개가 들어있고요. 칼로리는 190칼로리입니다. 달고나 맛이 강한 편은 아니지만 벌꿀이 첨가돼서 달콤한 맛을 진하게 맛볼 수 있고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어서 식후에 입가심용으로도 먹기도 좋고 냠냠. 여러분, 연세우유 신상 피스타치오 생크림빵과 메론 생크림빵 먹어보셨나요? 먼저 피스타치오 생크림빵 가격은 3,300원이고요. 칼로리는 497칼로리입니다. 연세우유빵답게 큼직하면서 두툼하고요. 빵 식감은 수분감이 약간 느껴지면서 말랑말랑합니다. 안에는 피스타치오 크림이 빈틈이 없을 정도로 정말 가득 들어있고요. 맛은 피스타치오 특유의 고소한 맛이 진하게 나고 그리고 아몬드도 들어있어서 오독오독 씹는 재미도 좋습니다. 자, 피스타치오 생크림빵 개인적인 입맛이지만 어설픈 편의점 두바이 초콜릿보다 훨씬 맛있으니까요. 꼭 한번 냠냠해보세요. 자, 다음 메론 생크림빵 가격은 3,200원이고요. 칼로리는 463칼로리입니다. 개봉하면 바로 메론향을 맡을 수 있고요. 빵은 소보로처럼 거칠고 달콤한데 보기보다 메론 맛은 아주 약한 편입니다. 고소한 우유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서 크림 풍미를 제대로 즐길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메론 맛이 진한 편은 아니지만 메론 커스타드 덕분에 메론 맛을 부드럽고 은은하게 즐길 수 있어서 정말 맛있습니다.